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. 오랜만에 찾아온 옥스퀴즈 서바이벌 일 개월 전 제가 처음으로 그런 두 번째 영상 네, 하고 네, 안 했었는데요. 오늘 진행을 해보는 걸로 하죠. 과연 할 수 있을지 주세요. 기대해 주세요. 자, 그럼 고고싱. 네. 또 자, 한번 네, 제가요, 네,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하고, 네, 아쉽게도 네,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십 분, 원래대로 한 십일 분 일 초 정도 해야 되는 그거인데 정말 죄송하고, 자, 네, 재밌게 보셨다면요, 구독과 좋아요 하기 버튼, 아니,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, 알람 설정까지 네, 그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, 네, 그러면요, 이만 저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겠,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이만 뾰잉.